만화 세법 판례, 차용금으로 자기주식을 취득한 회사에 대한 법인세 부과.
강철수는 탄탄산업의 주주이자 대표이사이고 그의 딸 강리나는 탄탄산업의 주주이자 사내이사입니다. 강철수는 개인자금이 필요하게 되자 탄탄산업의 주식을 매각하기로 마음먹고 이사회를 소집했습니다. 이사회에서 탄탄산업의 자기주식 취득이 안건으로 올랐고 이사 전원이 이에 찬성하였습니다.
주주에게 주식 매도의 기회를 부여하고 경영 전반의 변화를 가져오기 위하여 자기주식 매수를 안건으로 올립니다.
찬성합니다.
좋아요.
양도 신청기간 중 강철수만 주식 양도를 신청하였습니다. 탄탄산업은 강철수가 신청한 주식 육만 주의 매입을 위하여 은행으로부터 육십억 원, 주당 십만 원을 차입하였고 강철수와 주식 매매 계약을 체결한 후 육십억 원을 지급하였습니다. 강철수는 돈을 전액 관계회사에 대한 가지급금을 변제하는 데 사용하였고 탄탄산업은 매입한 자기 주식을 계속 보유하였습니다.
피고는 탄탄산업의 자기주식 취득이 상법을 위반하여 무효이므로 강철수에 대한 주식대금 지급은 대표이사 가지급금에 해당한다고 보아 가지급금 인정이자 입금산입 및 지급이자 손금 불산입 규정을 적용하여 법인세 오억 원의 부과처분을 하였습니다. 탄탄산업은 이에 신청과 국세청장에 대한 심사 청구가 기각되자 행정소송을 제기하였고 소송이 개시되었습니다.
당신들의 주식거래는 상법 위반으로 무효야.
피고는 첫째, 상법 삼백사십일 조 일 항 단서로 배당 가능 이익의 범위 내에서만 자기 주식 취득이 가능한데 배당 가능 이익이 아닌 외부의 차용금으로 자기 주식 취득이 이루어졌고, 둘째, 강철수가 주식 매매 대금을 업무와 무관하게 사용하였기에 주식대금 지급은 업무와 무관한 금전 대여에 불과하며, 셋째, 이익 배당 청구권이 없는 자기 주식 취득은 법인세법 오십이 조 사 항, 시행령 팔십팔 조 일 항 이 호의 부당행위계산 부인 대상인 무수익 자산의 매입에 해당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상법상 회사는 자기 주식 취득을 배당 가능 이익으로만 낼 수 있는데 차입금으로 하였기에 거래가 무효입니다. 결국 대표이사에 대하여 업무와 무관하게 이루어진 금전대여에 불과합니다. 또한 취득한 주식이 수익성이 없으므로 무수익 자산 취득에 해당합니다.
이에 대하여 원고 회사는 배당 가능 이익액이 육십억 원을 훨씬 넘어 자기 주식 취득은 상법 위반이 아니고 따라서 업무와 무관한 가지급금의 지급이 될 수 없으며 원고 회사가 취득한 주식을 매각하여 자기 주식 처분이익을 얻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무수익 자산의 매입이 아니라고 주장하였습니다.
피고는 상법을 잘못 이해하고 있습니다. 상법 삼백사십일 조 일 항 단서는 자기주식 취득을 배당 가능 이익으로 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 금액 한도 내에서만 할 수 있다는 것인데 원고회사는 이를 충족했습니다. 그렇다면 적법한 자기주식 취득이지 돈의 대여가 아닙니다. 또 원고회사가 취득한 주식에서 수익이 발생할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이 사건의 주요 쟁점은 다만 그 취득가액의 총액은 직전 결산기의 대차대조표상의 순자산액에서 사백육십이 조 일 항 각 호의 금액을 뺀 금액을 초과하지 못한다는 상법 삼백사십일 조 일 항 단서의 해석입니다. 이는 회사가 자기 자본을 취득할 때 그 취득가액은 배당 가능 이익을 초과할 수 없다는 내용으로 그 의미에 관하여 일 심 법원과 이 심 법원은 위 단서는 자기주식 취득가액의 총액이 배당 가능 이익을 초과하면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할 뿐 차입금으로 자기주식을 취득하는 것이 금지된다는 것은 아니다 라고 보아 원고 회사의 주장을 받아들였습니다. 또한 부당행위 계산의 부인이 적용되는 무수익 자산의 취득과 관련 원고 회사의 자기주식 취득으로 주식가치가 제고될 수 있고 원고 회사의 영업활동과 미처분이익잉여금의 규모에 비추어 향후 주식처분 시 시세차익을 얻을 가능성이 있다고 하여 피고 주장을 배척하였습니다. 대법원은 이심 법원의 판단이 타당하다고 보았습니다. 강철수가 대표이사이자 최대주주라는 점에서 원고 회사가 거액을 차입하여 자기 주식을 매수한 것이 부당해 보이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상법 삼백사십일 조 일 항 단서의 문언을 피고 주장처럼 해석해야만 할 근거가 없습니다. 따라서 원고 회사의 자기주식 취득은 적법하고 이를 대표이사 가지급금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무수익 자산은 법인의 수익 파생에 공헌하지 못하거나 법인의 수익과 관련이 없는 자산으로 장래에도 그 자산의 운용으로 수익을 얻을 가능성이 희박한 자산을 말하는데 피고는 소송에서 이 점을 충분히 증명하지 못하였습니다.
직전 결산기에 미처분 영업잉여금이 이백구십사억 원이니 비록 차입금으로 취득했지만 육십억 원 상당의 자기주식 취득은 적법.
이겼다.
상법 해석을 잘못했군.